어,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. 이것이 이제 그 가장 돌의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이게 청석이에요. 좀 가까이 좀 찍어보세요. 이것이 청석입니다. 돌에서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엄청난 가장 강한 돌이죠. 청석입니다. 청석. 자, 여기에 보면은 이게 이제 청석 가루거든요. 가까이 좀 이렇게, 이렇게 청석 가루입니다. 이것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사일 소위 한강절벽지 경기도 남양주시 수석동 어, 산 이 다시 오십 번지 우리 남굴사에서 어, 녹취했던 우리가 네 세 번째 시추 작업을 할 때에 이, 이 청석을 이걸 이제 갈아서 왔으니까, 갈아서 이제 이게 내려갔으니까 얼마나 힘든 작업이었겠어요. 우리가 이제 이십사 미터까지 내려가서, 어, 우리 그 남굴사 유튜브에 보면 한강절벽지 녹취염, 참 그 땅굴 작업에서 가장 완벽한 녹취염이 바로 한강절벽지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바로 청석의 돌의 다이아몬드, 이걸 이제 저희들이 시추 작업을 해서, 어, 갈아서 자 위로 그 이십사 미터까지 내려간다는 자체가 상당히 힘든 작업을 했습니다. 그때 우리가 마지막 최고의 그 시추기, 가장 신제품, 어, 반자동, 어, 어, 물량보다는 에어로 이제 이렇게 작업하는 그 시추기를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이십사 미터까지 내려가서 이것이 결국, 어, 청석 가루입니다. 가루. 이 돌가루. 자, 이천십육 년이니까 이제 한 팔 년 정도 지났죠. 이 돌가루예요. 이게 청석을 갈아서 이십사 미터에 내려가서 우리가 녹취염을 잡았으니 얼마나 깨끗한 음이 나오겠습니까? 그래서, 어, 북한은 전략적으로, 어, 한강절벽지 특별히 우리 남굴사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, 어, 남양주, 어, 수석동 산 이 다시 오십 번지 한강절벽지, 어, 이것이 상당히 전략적으로 패스할 수 없는 엄청난 곳이라는 사실을 제가 한번 또 대한민국 안보와 관련된 또 미국의 또 서방세계 자유민주주의 안보와 관련된 수장들에게 꼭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렇게 요란하게 소리를 내보내도 패스할 수 없는 입장은 완벽한, 어, 전략적, 그러니까 수도권 전체를 공급하는 상당한 뭐, 어, 그 기계를 보관하고 공기 그, 그 탁관국 내보내고 모든 것을 어, 공작창 정도 어, 전체를 총괄하는 그런 중요한 곳이라고 저는 정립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남굴사의 이 땅굴 녹체험은 진실한 사실을 오늘 제가 한번 이 청암, 이것도 땅굴 현장에서 우리가 어, 절개 작업할 때 나왔던 돌, 그리고 이것은 남양주 수석동 어, 한강 절벽지에서 우리가 시추 작업을 통해서 나온 에, 그 청석 가루입니다.